아, 오늘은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성령 강림 주일 하면 어, 아마 대부분 다 아실 겁니다. 사실 성령 강림 주일날 하는 어, 설교 본문이 거의 예, 대동소이하게 예, 정해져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뭘까요? 뭐 여러분들 성령 강림 주일 대표적인 예, 본문 성경 말씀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사도행전 본문 말씀이시죠. 그 다음에 또 떠오르시는 본문 요한복음의 보혜사 성령 이겁니다. 그죠? 이것이 성령 강림 주일날 가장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조금 더 어, 다른 곳 각도에서 우리가 성령 강림 주일날 아주 중요한데도 불구하고 어, 조금 잊고 있었던 부분을 한번 조명하고자 사실 다른 본문을 에, 한번 잡아보았습니다. 마침 우리가 또 시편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평소에 하던 본문은 어, 저희 블로그 올라와 있는 것을 반드시 이번 주간에 에, 찾아서 어, 가정예배를 드리시고 오늘은 다르게 한번 어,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사도행전 일 장에 보면 어, 예수님께서 원래 주님께서 계셨던 곳으로 다시금 돌아가시면서 제자들에게 그리고 함께 그 마지막 약속의 장소를 기다리면서 쳐다보는 자들에게 하셨던 말씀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에 마지막 분부가 나오게 되죠. 다 같이 읽겠습니다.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아멘. 여기서 약속하신 것이 무엇이죠? 성령. 어, 우리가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라고 분부를 하십니다. 그러면서 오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무엇으로 세례를 받는다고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늘로 올라가십니다. 여기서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사도행전은 요한복음하고는 약간 좀 다르게 사실 이것이 공관복음서에서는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입니다. 성령님은 분명하게 아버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어, 아버지께로부터 성령님이 나오시게 됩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에서는 어, 아버지께서부터 성령을 보내시기도 하시지만 예수님으로부터도 성령님이 예, 보내심을 받게 되는 것이 요한복음에 독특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분부대로 이 제자들은 그 말씀을 지키게 됩니다. 아, 기다리라 라고 했으니까 아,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기다리는 무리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본문도 너무 잘 알고 있죠. 오순절날 성령이 내리게 되는데 그것이 사도행전 이 장에 기록이 되어 있고, 그 전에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기다리라 라고 했는데, 만약에 여러분들께 예수님께서 기다리라 라고 했으면 저, 여러분들은 어떻게 기다리시겠습니까? 여기 보면 사도행전에 보면 그 분부를 들은 사람들은 이렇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십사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썼더라. 그냥 기다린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서 기다렸다고요? 기도에 힘쓰면서 기다렸습니다. 성령이 임하고 나서 그들이 했던 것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그들이 성령을 받고서도 힘쓴 것이 있었습니다. 무엇이죠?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씁니다 라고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도행전 육 장에 보면 집사들을 뽑으면서 어, 이 사도들이 했던 것이 있습니다. 왜 집사를 뽑았냐? 일곱 명의 집사를 뽑았냐 하면 사 절에 이렇게 그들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육 장 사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니라 하니, 오로지 기도하는 일에 방해가 되었기 때문에 그들은 오로지 기도하는 일에 힘쓰기 위해서 집사들을 세우게 됩니다. 이것이 다 뭐하고 연결된 겁니까? 성령 강림과 연결됐다는 겁니다. 그런데 한 가지 여기에서 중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다시 기도와 함께 강조된 것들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기도만 한다고 성령님께서 임하실까요? 성령이 충만해질까요? 뭐 그렇다라고 말해도 사실 틀린 말은 아닐 겁니다. 그렇지만 뭔가 완전하진 않습니다. 여기 보면 사도들이 했던 일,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중요한 것도 말씀 사역에 힘쓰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주님께서는 어떻게 성령을 기다리라 라고 하면서 어떻게 했었던지를 다시 처음에 상태로 돌아가 볼까요? 여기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라고 했을 때 그들이 했던 태도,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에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라고 했는데 그것에 전제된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주님께서 분부한 것을 지켰다는 겁니다. 잘 보이지는 않지만 그들은 중요한 게 기도와 함께 기도의 근거가 되는 이 말씀을 지켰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성령을 받고서도 기도를 힘쓴과 동시에 중요하게 그들이 함께 했던 것, 사도의 가르침을 받는데 절대로 게으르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사도들도 오로지 기도하는 일을 함과 동시에 성령이 충분하여, 충만하여 어떤 일을 끊임없이 힘썼냐 하면 말씀 사역에 힘썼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렇게 이 기도와 말씀은 성령을 이해하고 성령에 충만하고 성령과 함께 임재를 경험하는데 그 두 축이 되고 있을까요? 주님이 하셨던 말씀이 요한복음에 이 성령 하면 가장 자세하고 많이 나와 있는 것이 요한복음인데, 요한복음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여기 보면 중요한 이야기를 하죠. 영은 어, 무엇일까요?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육과 영과 혼을 이야기할 때 영일까요? 사실 원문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원문을 보면 이 영이라고 되어 있는 게 바로 프뉴마입니다. 다시 이야기하면 주님께서 하신 말씀, 그 말씀은 뭐라는 겁니까? 한, 주님의 말씀은 곧 성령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성령 강림 주일날 우리가 반드시 잊지 말아야 되는 것 바로, 바로 말씀과 바로 기도라는 겁니다. 아, 오늘은 시편 팔십팔 편하고 함께 보고자 하는 것이 예, 바로 기도라는 겁니다. 이 시편 팔십팔 편은요, 어, 여러분들께서도 오늘 읽으셨습니다. 어떤 점에서 여러분들은 어, 이 팔십팔 편을 어떻게 받아들여셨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이 팔십팔 편을 읽으면서 좀 특이하다 아니면 좀 당혹스럽다 하신 것을 느낀 것이 있었나요? 저는 사실 팔십팔 편을 처음 읽었을 때 너무 이상했습니다. 아니, 이런 게 어떻게 성경에 들어와 있지? 혹시 저랑, 저와 같은 느낌을 받으신 분 계신가요? 팔십팔 편을 읽으면서요?
아니면 다른 것과 너무, 어, 큰 차이 없이 비슷하게 넘어가셨나요? 저는 이 팔십팔 편을, 에, 보면서 사실은 제가, 아, 제대로 이해하기 시작한 거는 시편 팔십팔 편을 정말 몰랐고 정말 그 의미를 깨달은 것은 얼마 되지 않습니다. 정확히 이야기하면, 어, 제가, 아, 태어나고 나서 시편 일 편부터 여러분들과 같이 시작하면서 그러면서, 어, 새롭게 알게 된 여러 가지, 에, 시편의 영성을 통해서 그것이 쌓이고 나서 이 팔십팔 편을 이해했지, 그 전까지는, 어, 수백 번을 읽었어도 이 시편 팔십팔 편을 이해하지 못했었습니다. 그 정도로 이 팔십팔 편은 사실 학자들 입장에 많이 시편을 아는 사람일수록, 어, 어려운 시편입니다. 너무너무 이상하다고 하는 시편입니다. 왜 그럴까요? 한번 볼까요? 이 시편의 팔십팔 편에 보면, 어, 제목부터가 마-, 만만치 않습니다. 마할라르안롯에 맞춘 노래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은요, 제목에 이것 한 군데 나오게 됩니다. 각주 사 번 되어 있고 개역개정에서는 사 번 병의 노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표준 새번역에서는, 어, 그 밑에 보면 각주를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비읍되어 있고, 아, 역경의 고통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편 팔십팔 편은 제목만 보더라도 매우 역경, 고통, 병, 심한 중병에 들었거나 아는, 아니면 정말 말할 수 없는 역경이거나 비교할 수 없는, 다른 것과 비교할 수 없는 고통의 상황이 전제되어 있는 슬픈 노래입니다. 애곡입니다. 사실 시편에 보면 이 애곡은 많이 있습니다. 애가는 많이 있습니다. 이 앞에 부분은, 어, 우리가 익히, 예, 짐작 가능한 것들입니다. 여호와여 내 구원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야로 내 주 앞에서 부르짖었사오니 나의 기도가 주 앞에 이르게 하시며 나의 부르-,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기울여 주소서. 여기까지는 우리가 많이 예측 가능한 아, 애가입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삼 절에 재난, 스올, 무덤, 사 절에 무덤, 그리고 무덤에 내려가는 자, 힘없는 용사, 오 절 죽은 자 중에 던져진 바 된 자, 죽임을 당하여 무덤에 누운 자, 그리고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는 자, 주님의 손에서 끊어진 자, 깊은 웅덩이와 어둠의 음침한 곳에 주께서 두신 자, 칠 절에 보면 주의 노가 나를 심히 누르고 주의 파도가 나를 괴롭게 한 자, 그리고 팔 절에 보면 주께서 내가 아는 자를 내게서 멀리 떠나게 하신 자, 나는 그들에게서 가증한 것이 된 자, 그리고 나는 갇혀서 나갈 수도 없게 된 자, 곤란으로 말미암아 구 절에 내 눈이 쇠한 자, 이런 자, 십 절에서는 죽은 자, 유령들과 자식이 자신을 비, 비교하고 있으며 십일 절에서는 무덤, 그리고 멸망, 십이 절은 흑암, 십사 절에서는 영원히 버려진 자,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신 자, 그리고 십오 절에서는 어릴 적부터 고난을 쭉 당해온 자, 그리고 죽게 된 자, 그리고 정말 당황스러운 자, 십육 절에는 주의 진노가 내게 넘치는 자, 두려움이 나를 주와, 주와 끊어, 끊어놓은 자, 그리고 이런 일들이 정말 물같이 하루 종일 종일토록 나를 애우는 자, 나를 둘러싼 자. 십팔 절에는 마지막까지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는 내게서 사랑하는 자와 친구를 멀리 떠나게 하시며 내가 아는 자를 흑암에 두셨습니다. 라고 하고 끝나고 있습니다. 이 십팔 절은요, 표준 새번역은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내 사랑하는 자, 사랑하는 사람들과 이웃을 내게서 떼어 놓으셨으며, 그 뒷부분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 내가 아는 자를 흑암에 두셨나이다 라는 개역개정은 어떻게 번역하고 있냐면, 표준 새번역은 오직 어둠만이, 어둠만이 나의 친구입니다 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이 팔십팔 편을 이렇게 쭉 읽어보니까 일 절 빼놓고는, 일 절 빼놓고는 다 어떻습니까? 시편의 어느 시편 같지 않게 이렇게 고통과 역경과 죽음과 그리고 정말 갇혀서 이 헤어날 수 없는 상태를 이렇게까지 구글절절이 적어놓은 것이 없습니다. 그것 때문에 제가 당황스럽다고 이야기합니까? 많은 시인들이 또는 많은 학자들이 정말 이게 뭐지 하게 만듭니까? 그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닙니다. 다른 곳에도 매 절마다 이렇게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는 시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앞에 부분 일 절이 만약에 맨 끝에 절에 나왔더라면 상황이 달라졌다는 겁니다. 사실 이 팔십팔 편은요, 팔십칠 편과 그 뒤에 있는 팔십구 편 사이에 놓여 있을 때만 이해될 수 있는 것이지, 그것도 팔십팔 편은 고라 자손의 시, 연속된 시편, 시 중에서 거의 마지막에 있는 시입니다. 제일 강조하는 게 제일 처음에 있고 두 번째 강조하는 게 제일 뒤에 있다고 했습니다. 전체 고라 자손의 시, 이 에단이라는 것도 고라 자손에 포함을 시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팔십팔 편에 보면 제목이 곧 에스라인이라고 하는 것이 고라 자손의 찬송시 곧 에스라인 헤만의 마스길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 이 에스라인이라는 것이 고라 자손 중에 하나로 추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에스라인은 역대기를 보면 고라 자손이 아닌 다른 에스라인도 있기 때문에 학자들의 의견은 분분합니다. 고라 자손일 것이다, 아닐 것이다. 양쪽이 만만치 않게 각각 진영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대체적으로는 약간 우세를 취하는 것이 어쨌든 이것이 성경에 들어와 있다는 것은 이것을 고라 자손의 한 커다란 악단을 구성하고 있었던 것으로 읽으라는 겁니다. 혈통적으로는 이 에스라인이 별개 자손일지는 모른, 모른다 하더라도 고라 자손이라는 커다란 악단에 소속이 되어 있는 것만은 분명하다라는 것에서는 양쪽 진영이 동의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 팔십구 편도 바로 에스라인 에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고라 자손에 연속된 시 중에서 맨 두 번째 강조점이 있는 팔십구 편에 강조점이 있고, 그런데 팔십팔 편은 끝에 강조점에 있다 보니까 순서적으로는 강조점이 밀리지만 눈에 너무 잘 띄는 위치에 있습니다. 눈에 너무 잘 띕니다. 맨 끝에 두 번째 강조구나 라고 보면서 금방 그 전에 것을 보면 이 팔십팔 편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떻게 이해를 하냐면, 이렇게 고통이, 고통이 있으니까 끝날 때는 어떻게 끝나기를 기대합니까? 시편 대부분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 고통은 이렇지만 나를 구원해 준, 해주실 것을 믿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라고 끝납니다. 아니면 그 구원이 이미 이루어지지 않았더라도 자신의 믿음을 표출하는 신앙의 본이 되지 않는다면 최소한 이렇게는 끝나야 됩니다. 난, 내가 기도했더니만 하나님이 이 고통에서 나를 구원해 주셨다. 그러니 내가 찬양합니다. 입니다. 고통이나 죽음에서 구원을 경험한 자가 하나님을 영원히 찬양하겠습니다 라고 끝나는 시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이거는 어떻게 끝나고 있습니까? 오직 어둠만이 나의 친구입니다 라고 끝나고 있습니다. 이 시를 우리가 읽으면, 야, 하나님이 들어주시지 않는구나. 이 사람은 결국 죽는구나. 하나님은 왜 그러셨지? 그렇다면 우리가 기도해도 하나님은 이 시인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여전히 숨어 계실 수 있겠네라는 생각을 들게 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자들은 이 팔십팔 편을 뭐라고 이야기하면 욥처럼 끊임없이 하나님께 도전하는 불평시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 보면은요, 앞에 부분은 주님께 간구를 합니다. 하나님께 간구를 합니다. 이 십 절 이하부터는 계속 하나님께 대들기 시작합니다. 질문을 끊임없이 합니다. 계속 질문합니다. 십 절에 보이시겠습니까? 찬송하리이까? 십일 절에 할 수 있으리이까? 그 다음에 십이 절 끝에 알 수 있으리이까? 십사 절에 숨기시리이까?
이렇게 끊임없이 하나님께 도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이렇게 어렵다고 하나님께 끊임없이 나의 곤란, 어려움, 역경을 구구절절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가장 이해할 수 없는 비극적 애가시라고 이렇게 공통적으로 학자들이 이야기를 하는데, 저기는 저는 그거에서 더 나아가서 불평시, 투덜시, 땡깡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정말 시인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십사 절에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시리까 숨기시나이까라고 시인이 고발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끊임없이, 여호와는 끊임없이 숨어 숨어 다니시기만 하고 도망만 다니시고 또 그것을 포기하지 않고 시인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죽어라 하고 하나님을 쫓아만 가고 있는 시인의 모습입니다. 한마디로 끊임없이 여호와를 찾, 찾아 나서는 기도꾼이라는 겁니다. 오늘 성령 강림 주일을 맞이해서 우리가 성령 충만하기 위해서 우리 삶 가운데 영원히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기 위해서는 기도가 중요한데, 기도 가운데서도 저는 이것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겁니다. 비록 내 눈에 보이지 않아도, 비록 내 삶이 작아 보여도, 비록 주님이 나를 버리신 것 같아도, 비록 흑암만이 내 친구인 것 같아도, 심지어 이 시인처럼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내 모든 고통이 다 누구 때문이라고 이야기하냐면 하나님 당신이 그러셨죠 라고 대드는 겁니다. 어떻게 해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 절에 주께서 그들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시니 라고 이야기합니다. 육 절에 주께서 나를 깊은 웅덩이와 어둠 음침한 곳에 두셨사오며, 칠 절에서는 나를 심히 누르는 것은 주, 주, 주이십니다. 주의 노 때문에 그렇습니다. 좀 참으시지. 주님 때문에 나가, 내가 이렇게 된 거 아닙니까? 라고도 따지는 겁니다. 뿐만 아닙니다. 팔 절에 주께서 나를 내가 아는 자를 내게서 멀리 떠나게 하셨으며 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나를 그들에게 가증한 것이 되게 만드신 것은 다름 아닌 내 성격이 못되거나 내가 잘못되거나 내가 그들을 잘못해서 그들이 삐져서가 아니라 주님께서 그렇게 만드셨다고 고발하고 있는 겁니다. 거기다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나는 내 눈이 쇠하여서 내가 매일 주님을 부르고 있지 않습니까? 라고 하면서 하나님과 대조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잊어버리려고 내 손을 뿌리치려고 도망가려고 하는 하나님을 나는 끝까지 붙잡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구절을 다 같이 읽어볼까요? 곤란으로 말미암아 내 눈이 쇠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매일 주를 부르짖으며 주를 향하여 나의 두 손을 들었나이다. 나의 두 손을 들었나이다. 이것은 항복하는 자세로 하나님께 철저히 기도하는 모습 아닙니까?
어찌 유령들은, 유령들이 어찌 주님을 찬양할 수 있겠습니까? 주님을 기억할 수 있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더 이상 얼굴을 내게서 숨지 말아달라고 하면서 십사 절에 어찌하여 어찌하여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십사 절 때문에 여호와여 어찌하여 나의 영혼을 버리시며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시나이까 라는 이 구절 때문에 초대교회 사람들은 이 팔십팔 편을 언제 예배에 공식적으로 찬양을 드렸냐면 십자가 달리신 성금요일 날 이 찬양 팔십팔 편을 부르면서 이 팔십팔 편은 예수 그리스도의 노래라고 그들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는 이 팔십팔 편은 바로 이렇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팔십칠 편은 어떻게 시작되죠? 그의 터전이 성산에 있음이요. 이 절 여호와께서 야곱의 모든 거처보다 시온의 문들을 사랑하시는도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그동안에 시편을 하면서 잘 이해가 안 되는 것을 보면 그 해석의 월-, 열쇠들은 시편의 미드라시라고 해서 그 전부터 계속 꼬리에 꼬리를 물면서 이어지는 낱말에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연속성에서 읽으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도망가시는데 계속해서 숨으시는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시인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기도꾼이 되어서 하나님의 손을 놓지 않으려고 하나님과 욥처럼 대들면서까지도 끊임없이 기도하는 이유, 그것은 팔십칠 편에 보면 한 그의 터전이 성산에 있고 모든 거처보다 시온의 문을 여호와께서는 사랑하신다는 걸 굳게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팔십구 편은 어떻게 시작됩니까? 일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노래하며 주의 성실하심을 내 입에, 내 입으로 대대에 알게 하리이다. 그러면서 이 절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말하기를 인자하심을 영원히 세우시며 주의 성실하심을 하늘에서 견고히 하시리라 하였나이다. 이런 것을 굳게 믿고 있기 때문에 이 시인은 팔십팔 편에 이렇게 끊임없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혹시 여러분들 그동안 기도하셨는데 눈에 보이는 거 없으셨습니까? 혹시 도저히 지금 상황으로는 내 기도는 안 들어지실 것만 같습니까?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나의 소원은 점점점 멀어지고 나는 점점 잊혀지는 것 같습니까? 시인의 말대로 하면 망각의 땅에 놓여 있는 것 같습니까? 십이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흑암 중에, 흑암 중에서 주의 기, 기적과 이집의 땅에서 주의 공의를 알 수 있으리까? 표준새 번역은 이거를 이렇게 병, 번역합니다. 흑암 속에서 주님의 기적을, 망각의 땅에서 주님의 정의를 경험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제일 슬픈 게 뭡니까? 잊혀진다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죽음이 두려운 건 왜 두렵습니까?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더 이상 기억할 수 없을까봐, 사랑하는 사람이 더 이상 나를 잊을까봐 아닙니까? 그러면서 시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잊으셨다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숨은 것 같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왜 자꾸 숨기만 하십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나는 주님을 결코 주님이 숨는다 한다, 한다 하더라도 그냥 기다리지 않고 끊임없이 주님을 찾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터전이, 나의 터전이 주님한테 있기 때문이고 성산에 있기 때문이고, 내가 영원토록 살아서 내 기억 속에 있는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을, 성실하심을 영원히 이야기하기 위해서 나는 지금 보이지 않지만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나님하고 대들면서까지라도 기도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그래서 이 팔십팔 편이 너무 좋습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포기하지 마십시오. 끝까지 대들면서까지라도, 땡깡을 부리면서까지라도, 투덜이가 되면서까지라도 기도하십시오. 주님은 약속하신 바를 반드시 주십니다. 성령 강림주일 처음 성령이 임하셨을 때를 기억하십시오. 주님이 하셨던 그 부분을 제자들은 기억하면서 기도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끊임없이 오로지 기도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혹시 여러분의 삶이 지금 이 시인처럼 죽음의 상황 속에 놓여 있습니까? 무덤에 놓여 있습니까? 죽은 자 중에 던져진 바 된 자가 있습니까? 오늘 읽었었던 마지막, 마지막을 기억하십시오. 요한계시록에 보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주님이 약속하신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눈물을 닦아주시겠다고 약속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우리 눈엔 보이지 않지만 그것을 믿으면서 기억하면서 끊임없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성령 강림, 성령 너무 복잡하고 눈에, 보, 눈에 보이지 않, 않아서 무엇인가 표현하기 어려울지 모르지만 쉽게 이야기하면 이렇습니다. 말씀이 성령입니다. 요한복음에 보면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성경 말씀이 성령입니다. 성경 말씀에 써 있는 거는 다 하나님의 영이시고 그리스도의 영이시고 주님의 약속이십니다. 그것을 가지고 끊임없이 붙잡으십시오. 기도가 뭡니까? 여기 보면 기도가 다른 게 아닙니다. 포기하지 않는 겁니다. 때로는 하나님께 대드십시오. 주님, 주님 분명히 이렇게 말씀, 성경 말씀 우리한테 주셨는데 이거 지금 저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이 말씀대로 내 삶 가운데 주님 이루어 주십시오라고 끝까지 붙잡으시면 성령의 오순절을 임하신 것처럼 그렇게 반드시 임하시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말씀이 곧 성령이시기 때문이고 또 성령은 곧 오로지 기도하는 자에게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은 곧 성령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분부하신 말씀 잊지 않고 비록 내 눈에는 숨겨진 것 같지만 그것 붙잡고 끊임없이 기도의 꾼이 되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영원히 내 삶 가운데서 찬양하고 선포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